여름냉이 버섯헌터입니다. 천마 구강자리 제자리 한번 들어와 봤고요. 작년에 묻어놓은 애들은 얼마큼 자랐는가 하고 와봤습니다. 여기는 제 천마 구강자리고요. 나무들을 이렇게 제껴야지 나옵니다. 일단 살살 한번 캐보겠습니다. 꼭 윗부분이 가지더부사리하고 똑같죠. 윗부분 한번 보세요. <laughs> 여기입니다. 이렇게고요. 일단 요 두 개 한번 캐보겠습니다. 눈에 보이는 대로. 작년에 여기는 한번 캤던 자리라 조금 저번에 지난번에 비해서 좀 쉽게 나올 겁니다. 보이는 건 세 개지만 캐보면 내용은 많습니다. 안에는 이렇게 으쌰. 여기는 작년에 캤기 때문에 그냥 손으로 슬슬 해도 나올 겁니다. 여기는 아까 두 개 보였는데 하나 더 추가돼서 세 개가 보입니다. 여기가 이렇게. 이것은 천마 선수들이 자기 자리 관리하는 겁니다. 이렇게. 이렇게 해서, 어휴, 여기도 하나 또 있습니다. 네 개. 여기까지 해서 네 개. 네 개입니다. 여기까지. 여기 보이죠? 네 개. 하나 더. 그래서 지난번에 이어서 천마 한번 또 캐러 왔고요. 그리고 참나무 썩은 거 무진장 많이 나옵니다. 제 자리는 천마 무덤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그러고요. 이 천마 썩은 거 보이죠? 참나무. 여기도 보면 참나무 썩은 거 이런 거. 제가 여기 자리를 만들어 놨기 때문에 제가 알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천마 요것은 저만 알 수 있는 거니까 뭐 좋죠. 여기도 보면은 천마가 또 하나 있습니다. 여기도 여기 한번 보세요. 천마 애기 천마입니다. 이건 애기 천마. 그죠? 이건 다시 땅에다 묻어줄 거고, 큰 것도 삐리한 거 있으면 다 묻습니다. 저는 이게 요것도 좀 삐리합니다. 하나 더 캤는데 싹대가 아직 안 올라왔고요. 요거는 싹대 올라온 건데 부러졌습니다. 이거는 그냥 땅에다 묻으면 됩니다. 부러진 건 안 캡니다. 부러졌다고. 부러진 건 그냥 놔둬도 되고요. 에휴, 그냥 놔둡니다. 놔두면 지가 또 나오고 썩고 계속 그래서 자리 늘어나는 거죠 뭐. 이상입니다.